안녕하세요. 금재 한권수입니다. 자, 오늘은 족태음비경 세 번, 세 번째 시간으로 어, 공부하기 전에 나를 사용하는 설명서에 대해서 잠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나를 알면 종교 다툼이 없어진다입니다. 서양에는 한때 극심한 종교 전쟁이 있었고 중동 지역에서는 지금도 같은 민족끼리 혹은 이웃나라끼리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나같이 자신의 종교만이 구원을 가질 수, 가져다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불교계의 종파나 기독교계의 각 종파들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하지만 자기만 옳다고 말하는 종파가 세계적으로 이렇게 많다니 이상하지 않습니까? 종교 간, 종파 간의 추한 싸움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종교의 염증을 느껴 무신론자가 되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잘 들어보면 어떤 종교나 훌륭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종교에도 기적은 일어나고 있고 어떤 종교 독실한 신자도 그와 유사한 불가사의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이 없다면 누가 계속 신자로 남겠습니까? 어떤 종교도 모두 옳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종교가 결국 인간을 잠재의식에 이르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가톨릭에 들어가 기적을 체험한 사람도 있고 마호메트교, 불교, 아프리카 토속신앙, 미국 신흥 종교에도 있습니다. 그것은 엄연한 사실이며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종교를 사이비 종교니 사기 집단이니 하며 무조건 비난하거나 공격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이란 기호도 각기 다르고 자신이 믿고 싶은 종교 종파를 선택하면 됩니다. 어떤 종교 가르침도 깊게 믿을 수만 있다면 기적도 일어나고 구원도 얻을 수 있습니다. 종교는 잠재의식으로 접근하는 하나의 방법일 뿐입니다. 이 세상 사람 모두가 잠재의식이 기적을 일으킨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종교 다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두, 세 번째 시간에 음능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능천의 취혈점은 에, 무릎, 무릎에서 에, 측면, 무릎 측면에서 에, 손가락 두 개 넓이 정도 내려온 부분, 뼈를 만져보면 쑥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음능천이 되겠습니다. 간신을 조절하고 보충하는 효능을 가진 음능천은 무릎 안쪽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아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비장을 튼튼하게 하여 습사를 배출시키며 소변 분리뿐 뿐 아니라 심한 설사와 황달 부종 후 치료에도 씁니다. 소변을 자주 보고 눈밑 부종이 심하면 또 얼굴빛이 어둡고 전신 부종이 심해 부어 보이는 경우 음능천을 이십 분간 쑥뜸을 하면 일주일 안에 증상이 개선됩니다. 또 승, 슬관절통, 하복통, 식욕부진, 하지부종, 명치 아래가 그득한 것, 찬기운이 들어와서 배가 불러오고 옆구리가 그득한 것, 천식, 갑자기 토하면서 설사하는 것, 발이 아픈 것, 요통, 아랫배가 단단하면서 당기는 것, 소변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것, 소변을 가리지 못하는 것, 요실금, 부녀자의 산증을 치료해 줍니다. 우리가 이젠 위경과 비경을 공부를 했는데요. 이 비위 중에서 물론 비장에 더 기중하고 큰 병들이 많이 있지만 위에서도 이게 흔하면서도 잘 치료가 되지 않는 위궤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궤양은 배가 조금만 고파도 위장이 아프고 불로 지지는 것처럼 끔찍하게 아픕니다. 일반적으로 배가 고플 때 위궤양이 심해지는 까닭은 위산 때문입니다. 위장 속에 있는 위산은 온도가 매우 높고 부식성이 강하므로 치료도 까다롭습니다. 정상인의 위벽 점막은 위산을 겁내지 않지만 오랫동안 많은 양의 술을 마시고 맵고 짠 음식을 즐겨온 사람이라면 위 점막이 손상돼 위궤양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 베이킹소다는 탄산수소 나트륨으로 약한 알칼리성을 띠는 분말입니다. 산성과 알칼리성은 서로 억제하기 때문에 산성이 지나치게 강한 경우 알칼리를 조금 넣으면 산성을 중화할 수 있고, 반대로 알칼리성이 지나치게 강한 경우 산을 적당량을 넣으면 중화됩니다. 위궤양으로 인한 위통은 위산 농도가 너무 높은 탓에 발생하는 것이므로 식소다를 따뜻한 물에 풀어 마시면 통증이 곧 멎게 되는 것도 그 원리입니다. 식소다는 위궤양으로 인한 통증을 빠른 시간에 가라앉히지만 위궤양을 완치할 수는 없습니다. 식소다는 식용이기 때문에 인체에는 해롭지 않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위궤양은 병원에서 암으로 진단받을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인도 위선종을 암으로 진단받고 완전 절제하기를 요구하는 걸 다른 병원에서 재검진하고 시술한 후 하루 만에 퇴원하고 지금까지 문제가 없습니다. 위궤양일 경우에는 식소다를 복용하는 것 외에 오행 중 토에 속하는 중완혈과 족삼리혈을 지압해 위장을 강화해서 위벽 궤양을 치료해야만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이 두 혈을 지압하면서 보조적으로 유근피, 창출을 수시로 복용하면 신통한 효과가 있습니다. 여성들에게 위궤양이 흔합니다. 이 중완혈과 족삼리혈은, 족삼리혈은 우리가 위경을 공부할 때 족삼리에 대해서는 공부를 했고요. 중완혈은 우리가 가슴, 가슴, 가슴에서 이 배 복부로 보면은 가슴 제일 끝허리에서 배꼽, 배꼽과 중간쯤 되는 데가 중완혈입니다. 그 중완혈은 어, 거기를 좀 이렇게 문질러 줘도 되고 쑥뜸을 떠도 되고 또 아니면 약한 자극으로 이렇게 어, 살살 어, 이렇게 두드려줘도 되고 어, 합니다. 그런데 중완혈은 약간 세게 때리면 아프니까 약한 자극으로 수시로 이렇게 자극을 좀 주시면 되겠고요. 족삼리혈은 에, 거기도 마찬가지고 침이나 또 뜸, 또 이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지압을 수시로 해줘도 좋습니다. 족삼리혈은 그것뿐만이 아니고 아주 중요한 혈이기 때문에 족삼리혈은 자주 만져주시면 아주 좋은 혈입니다. 이, 아, 이유는 타고난 성격이 섬세하고 예민하며 감정 기복이 크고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잘 해소하지 못하는 편이라 간의 기운이 울결되기 쉬워서입니다. 열받은 간의 기운이 화풀이 할 곳을 찾지 못하면 그 화가 엉뚱하게 비위로 전달되어 위궤양이 생기게 됩니다. 물론 신경성 위장병이나 위, 이런 위에 대한 문제가 지금 이 간하고 관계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근심과 스트레스는 위를 상하게 합니다. 질병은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고 마음의 응어리가 몸의 응어리가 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먼저 응어리진 마음을 풀고 나를 사랑해야 합니다. 만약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병세가 심해져 위출혈, 위천공, 심지어는 위암까지 생길 수 있으니 빠른 치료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오행혈을 공부하면서 손, 발, 반사구와 같이 공부를 해왔는데요. 손, 발, 반사구는 우리가 기초 반사구 위치만 공부를 해왔는데 오늘은 발에 대해서 이게 총정리 반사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발바닥에는 우리가 제일 먼저 지압을 하든 마사지를 하든 발을 만질 때는 이 여기 우리가 얘가 태충, 아, 아 여기가 용천혈이 있는데 용천혈 혈을 위, 있는 곳이 에, 부신과 이 신장이 있는 곳입니다. 먼저 부신, 신장을 충분히 풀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에, 수뇨관, 수뇨관을 풀고 여기가 방광입니다. 방광을 풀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면은 방광에 여기가 요도, 요도가 있는데 방광에서 요도까지를 일 차 쭉 연결해서 먼저 거기를 제일 먼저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지금 어디에 통증이 있다든지 어디가 안 좋은 부위를 거기를 찾아서 같이 치료를 해주는 해주면 그 순서가 되겠고요. 지금 이 반사구는 이 엄지 발가락은 머리 부위입니다. 그러니까 전두동, 또 대뇌, 소뇌, 여기가 뭐 코, 목, 이게 아니 여기가 경추, 여기가 목, 그리고 여기가 갑상선, 여기가 식도, 여기가 부갑상선, 또 여기가 위, 여기가 취장, 여기가 십이지장, 그렇게 되겠고요. 또 여기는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뿌리 있는 쪽이 눈 반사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밑에가 귀 반사구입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으로 붉은색이 있는 쪽, 이쪽가 이 어깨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승모근이 되겠고요. 여기는 어깨 관절 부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기관지와 폐 부위고요. 폐 부위고, 지금 발이 이게 오른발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여기는 간과 담낭 부위가 있고, 반대발 이쪽 부위에는 심장 반사구가 있겠고요. 여기는 대장, 상행결장, 횡행결장, 대장이 되고, 여기가 소장이 되겠습니다. 소장이 되고, 이 뒤꿈치 쪽으로는 거의 이런 성기관이 있는 우리가 이게 이 골반 엉덩이 부위이기 때문에 그런 기관이 많이 있고요. 여기는 슬관절, 무릎, 무릎, 무릎이기 때문에 무릎, 발, 무릎, 허리가 안 좋을 때는 여기 이쪽 발 외측으로 여기를 지압을 강하게 해주거나 아니면 마사지를 꾸준히 해주시면 허리나 무릎 안 좋고 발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이게 좋은 위치입니다.
또 그리고 발 등으로 가서는 여기 위에는 우리 목 부위에 있는 임파선이고요. 임파선이고 에, 여기 붉은 선 있는 데는 우리 갈비, 갈비 있는 늑골 위치고요. 이, 이 선은 횡격막입니다. 우리가 호흡을 할 때 이 횡격막을 이용해서 하는데 이 횡격막을 이용해서 호흡을 하는 것이 복식 호흡이 되겠고요. 이쪽에서도 임파고 여기는 편도, 여기는 아래턱, 위턱, 여기는 가슴과 에, 남자들은 가슴, 여자들은 에, 가슴과 유방이 있는 부위고요. 여기는 평행기관입니다. 귀, 귀에 있는 평행기관이고, 에, 우리가 위경을 배울 때 이 함곡혈이 여기가 있는데 함곡, 함곡혈을 보면은 그 함곡혈의 그 기, 효능이 있는 곳이 이, 이것이기 때문에 함곡혈을 만져도 어, 이 가슴하고 관계된 에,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 그것은 한번 또 다시 한번 찾아서 보시고요. 이 등 쪽으로는 발 등 쪽으로는 몇 가지가 안 되니까 이 정도 알으시면 되겠고, 또 발 측면, 측면에서 이 안쪽, 안쪽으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좌골신경통, 신경통, 어, 여기는 직장, 치질, 또 어, 여기는 남자들은 전립선, 전립선 위치가 되고 여자들은 자궁 위치가 되겠고요. 여기는 미골, 여기는 그리고 미골 쪽이고, 여, 여기는 요추, 여기는 흉추, 여기는 부갑상선, 여기 약간 들어가는 쪽이 경추가 되겠고요. 여기는 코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횡격막이고, 횡격막이고, 저, 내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방광, 요도 그렇게 되겠고요. 또 외측으로는 이, 이게 월경불순, 그 다음에 이 뼈 쪽으로 가까이 붙은 그쪽으로는 좌골신경통이 되겠고요. 이 위치가 여자들은 난소 위치고 남자들은 고환 위치입니다. 여기는 고관절이고요. 고관절. 또 어, 여기는 슬관절, 무릎. 여기가 팔, 팔꿈치, 여기가 어깨, 에, 새끼발톱 발 있는데 있는 쪽이 움푹 튀어나온 쪽이 그가 어깨 관절 부위고요. 여기는 우리 어깨 뒤에 붙어있는 넓, 넓, 넓은 뼈가 있는 견갑골이고요. 여기로 지금 가슴 부위가 되고 어, 그렇게 됩니다. 이게 사실은 이렇게 많은 것 같아도 어, 우리가 인체를 좀 알면은 몇 가지 되지도 않고 이제 어느 정도 어, 이제 이해도 하시고 어, 이제 음, 그러실 것 같, 같은데 이젠 이 자주 그래도 자주 보시고 어, 완전히 익숙해졌을 때 에, 이제 또 어, 종아리 무릎 쪽으로 가면서 오행열을 공부하면서 그쪽은 같이 하면서 또 이게 치료요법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